자, 최근에 팔월 이십일일 여덟 시경에 포천에서 찍은 사진이라고 합니다. 요즘 유튜브를 보면 자주국방이다, 뭐 한국 군사력이 세계 몇이다 이런 영상이 많은데 군인의 아들로 태어나서 이분이 철원을 수시로 간다고 합니다. 과거 군 자녀들도 서울의 모 고교를 나온지라 올 여름도 동문들과 함께 고향 방문 겸 물놀이하러 일찍 철원을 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군용차가 달리고 있어요. 웬 고물 군용차입니다. 보니까 엔진 소음도 요란했고 달리다가 곧 주저앉아도 이상하지 않을 차였다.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이것이 구급차였다. 선탑에는 여군이 타 있었는데 표정이 좋지 않아 보였다. 아침 일찍 움직이는 거 보면 환자를 이송하는 것 같았는데 차가 다 썩어 있었다. K방산이고 뭐고 케이투 전차 케이나인이 어쩌고 저쩌고 한국군 전투 중 부상자가 발생하면 병사는 죽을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경운기, 경운기같이 탈탈탈거리며 언제 서버릴지 모르는 구급차로 병원까지 후송하다 보면 오히려 상처가 더 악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라고 하면서 옆에서 찍은 차량을 보여주셨는데 이거 문제예요. 지금 이게 여러분들 이거, 이거 문제입니다. 실제로 의료인들한테 물어보면은 대한민국 이 앰뷸런스가 상당히 문제가 많아요. K군대 앰뷸런스가 문제가 뭐냐면 안에 쇼바가 없어요. 그래서 환자가 누워있잖아. 환자 조치가 안 돼. 아, 농담이 아니라 군용 구급차 타시잖아요, 여러분들. 환자가 침대에 누워있잖아. 환자가 튕겨나가. 구급차가 구급차가 아니라니까? 저 구급차 안에 저거 완전히 그 스카이 그 뭐지? 그 월미도에 있는 거 뭐야? 진짜 농담이 아니야. 저거는 환자 죽여요. 안에서 조치가 안 돼요. 디스코 팡팡이야. 저기 안에 있는 응급조치하는 요원도 문제고 힘들고. 그러니까 애초에 스타리아나 그런 구급차를 사야 되는데 또 군용 구급, 구급차 하겠다고 저거를 왜 저렇게 돈 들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제 농담이 아니라 저 누워있잖아요? 환자가 떨어지니까 침대에서? 환자가 떨어져. 그러니까 저거는 문제가 있는 앰뷸런스죠. 의료인들이 다 걱정하는 앰뷸런스라고. 속도도 안 나. 심지어 속도 세게 달리면은 저거 나중에 차 퍼지거나 다칠까봐 걱정돼. 근데 씨발요, 애는 태워야 돼. 조치가 안 돼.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 말이 안 되고 응- 응급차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바꿔야 돼요. 어, 최소한 뭐 스타리아나 그런 그 일일구 구조대에서 쓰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아니 차에 조치가 안 된대. 물어보니까 간호장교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 이거 조치가 안 된대. 저거 타면 죽을 수도 있대. 위험하대. 그러니까 어떻게 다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빨리 일일구 부르는 게 제일 빨라. 일일구 부르는 게 나아. 일일구는 사이렌 틀고 빨리 달릴 거 아니야. 근데 저, 저, 저 속도도 못 나. 속도 내다가 다 죽을 수도 있어. 운전자, 선탑자 다 죽을 수도 있거든. 그래가지고 일일구 앰뷸런스 부르는 게 가장 안전하고 빠릅니다. 아무튼 저런 거를 또 앰뷸런스라고 저도 탔었는데 저거 진짜 쇼바가 없습니다. 환자 죽이고 다 죽이는 거예요. 자, 다음. 자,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 참모총장님이 몇 달 전에 미사일 사령관으로 계실 때 있었던 일입니다. 몇 달 전에 최단 시간이었나? 사령, 전 사령관님이 사복 차림으로 최단 후 지나갈 때 직할대 용사가 사령관님을 보고 그냥 민간인인 줄 알고 경례를 못 해가지고 참모부 간부들이, 어, 참모부 간부분이, 어, 간부들이랑 용사들 모아놓고 한 소리 들었습니다. 그 이후에 사령부 주임원사님이 무슨 생각인지 군 기강 확립대회 제식 경연대회를 개최한다면서 부사관 필두로 병사들을 모아서 제식 군가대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용사들도 솔직히 이거 하기 싫다 보니까 강제로 시키는 기에는 용사들의 의견도 중요하다. 용사들한테 선택권을 주자고 해서 주자고 하면서 간부들이 안 모이면 하중사를 전부 투입하고 있는데 이게 논란일 것 같아서 몇몇 간부님들께서는 가뜩이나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맞습니까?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누가 했죠? 캡틴 김상호 맨날 얘기하죠. 용사들한테는 선택권을 주면서 <laughs> 간부들한테는 반강제로 시키는 것이 말이 되냐. 부대 일정이나 부대 일정이 가뜩이나 빡빡한데 인원도 없는데 제한된다라고 부사관 회의 때 얘기했는데 주임원사님께서 우리가 제한된다고 이야기해도 참석하라고 한다. 이것도 하기 싫으면 훈련도 하기 싫어서 못하는 거 아니냐. 자꾸 땡땡 간부가 못한다고 못한다고 어, 사령부 주임원사한테 보고하면 되겠네 라는 식으로 간부들 이게 왜 강제성이냐, 강제성이 없는데 뭐가 문제냐 라고 하면서 강제성이 없는 강제성에 어, 불화를 탁 치는 거죠. 제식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닙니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군기강 확립주에 교육을 해도 되는데 직할 때 여단별 예하대대까지 참가하기 위해서 경연대회라는 취지로 왜 경쟁을 시키는가. 용사가 빠지고 간부들이 다 투입하면 무슨 무슨 의미가 있냐. 그리고 이게 대회집 이게 대회가까지 필요하냐. 이렇게 해서 얻어지는 것이 무엇이냐. 영감들의 실적 잡기 재롱장치 아니냐. 전투력 훈련과 군 기강 경연대회를 동급으로 취급하는 것도 웃기다. 게다가 지금 부대 사령관님이 공석인데 이 대회를 하는 것이 의미가 있는지, 제한되는 직할 때 있다 해도 걔들은 포기했는데 왜 여기는 선택권이 없다는 듯이 다 하라고 하는지 모르겠다. 차라리 그런 거 논의할 시간에 총이라도 한 번 더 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제발 윗분들이 뭐가 더 중요한지 깨달았으면 좋겠다. 이런 불필요한 행정 업무 더 이상 사라져야 된다. 참고로 과거에 지역축제인 댄싱 카니발 나간다고 초과근무 찍으면서, 댄싱 카니발 뭔지 아시죠? 그 지역축제인데 단체로 춤추는 거 있어요. 댄싱 카니발 군인들 어, 이거 있습니다. 댄싱 카니발. 군인들이 단체 이렇게 나가가지고 뭐 춤추는 거 있거든요. 환장합니다 그거. 뭐 그런 것도 했다. 짜증나 죽겠다 라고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참 답답하죠. 답답해요. 자, 그리고 추석 관련해서 K군대가 그러면 그렇지 라는 내용입니다. 자, 삼 일 야간 이십삼 시경 당직 근무자를 통해서 내일 사 일 전 부대 지휘관과 주임원사는 취사장 위생점검을 실시해라. 뭐 식중독 예방훈련 했나 보죠. 뭐 식중독 걸린 부대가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사단으로 보고하라는 내용이 전파되다. 그 결과 급양 감독을 하는 간부들과 병력을 통제하는 간부들은 네 시에 오전에 부대로 들어가서 취사장 청소, 부지 정리, 생활관 소독 등 작업과 업무를 부여받았다. 아유 씨발, 사가 야, 식중독 하나 났다고 전 부대 또 이잘 떤 거야? 환장할 일이다, 환장할 일이야. 문제는 여기에 그치지 않고 매일 매 끼니 급양감독 간부들은 당직 근무자와 별개로 편성해라. 우리 부대 같은 경우 간부가 많지 않다 보니까 거의 전간부가 연휴 중에 한 번은 근무가 짜져 있는데 저만 해도 연휴가 이틀의 당직 근무가 있다. 그런데 급양감독까지 하려고 하니까 연휴가 평일이나 다름없는 상황이다. 겨우 급양 하나 추가된 게 큰일이냐 하겠지만 이미 단체 차례 일 일 단위 안전순찰, 병력들 리그전 통제, 어, 영내 군기순찰 등 당직과 별개의 근무 병력 통제 임무가 과중한 상황이다. 저 같은 짬찌 간부들은 온갖 짬을 담아줄 수밖에 없고, 이에 대해 지휘관은 병력이 내 자식 같고 동생 같은데 당연히 병력들이랑 함께 있어야지 라고 개소리를 하고 있는데, 해당 지휘관은 명절에 차례 지낼 때만 한 번 오고 그 뒤로 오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도 취사장 확인하러 가서 온갖 짜증만 내다가 간부들 다 출근시켜놓고 제일 먼저 퇴근하고요. 본인 돈으로 월급 주는 사업체면 이렇게 사람을 부려먹을지, 본인은 여행 가면 본인 집 안전순찰 알바 고용이라도 할 건지, 예정되지 않은 부대활동 하지 말라고 하면서 병력들 체력 단련도 못하게 하면서 연휴에 갑자기 출근 및 업무 지시는 해도 되는 건지, 이렇게 급양 감독 임무만 때려넣으면 식중독 예방이 되는 건지, 그렇게 무슨 일이 생길 게 무서우면 못하러 젊은이들 싸잡아놓고 밖에 나가지 못하게 하는 건지 답답하기나 합니다. 하소연할 것이 없어서 이렇게 이야기해봅니다. 연휴간 근무 투입, 급양감독 단체 차례 준비로 주말만도 못하게 근무하게 돼서 너무 열받아서 투정 한번 부려봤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아니 이번에 최근에 부대 하나가 식중독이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전부대 뭐 식중독 점검을 했다고 하는데, 아니 씨발 그러면은 뭐 동네에 순댓국 식중독 하나 나오면은 보건복지부에서 전국 전군의 순댓국집 다 이렇게 털어버리냐? 아니 씨발 생각하는 꼬라지가 진짜 진짜 씨. 아, 또 우리 군대가 뭐 식중독 관련해서 예방활동 하는 건 좋다 이거야. 그럼 군수과장이 나와서 하면 되지. 군수과장 괜히 있냐 이 씨부랄 놈들아. 아니 좀 이렇게 참모는 왜 있는 거야 그러면? 참모가 그 일하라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군수과장이 나와서 확인하면 되지. 군수 파트잖아. 대대급이면 군수과장 혼자 나오면 되겠네. 아니 주임원사가 나가서 보면 되지. 한 사람이 고생해서 여러 사람이 쉬게끔 해줘야지 합리적으로. 다 같이 나와서 염병 지랄 떠는 게 아니라 평소에는 그럼 깨끗이 안 되어 있었어? 취사장이 엄청 깨끗해요 여러분들. 우리 군대 취사장이 엄청 깨끗해요. 물론 식중독이 나온 이유는 그 와중에 개인의 부주의거나 그 와중에 좀 문제가 있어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 군대 병영식당 진짜 깨끗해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매회 매번 그 소독제 뿌리고 매번 말리고 우리나라 그 웬만한 식당보다 깨끗해. 우리 대한민국 군대에 있는 병영식당이 웬만한 호텔보다 깨끗하다고. 식당보다. 알 사람들 알 거야. 그렇게 깨끗하게 청소하는 곳이 거의 없어요. 응? 아, 그러면 평소에는 안, 평소에는 더러웠냐고. 그걸 왜 전간부가 출근해가지고 다 확인하고 있어. 주임원사나 아니면 지휘관이 와가지고 확인하면 되지. 아니면 군수과장이 한번 와서 사진 찍고 당직 근무자한테 인수인계 하면 되지. 그러면은 지금까지 안 그래가지고 식중독 터졌간? 식중독은 복불복도 있고 그날 그 누구야 조리병이 좀 실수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들어오는 그 자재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진짜 하, 이 멍청한 새끼들, 이거 지휘관들이 한번 걸려보려고 어떻게든 유별 사발 떠는 건데, 이 진짜 염병하고 있다. 염병하고 있어. 염병하고 있어요. 염병하고 있어. 그걸 왜 다 출근해서 이러고 있나? 군수 파트는 괜히 있어? 어, 주임원사는 괜히 있고? 한 번씩만 확인하면 되지. 지휘관 일찍 나오면 되지. 참 답답합니다. 난 이런 사람들 보면 답답해요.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 또 내 자랑하겠지만, 저는 군생활 할 때 있잖아요. 제가 해결할 수 있는 건 다른 간부도 안 부릅니다. 웬만하면 제가 혼자 합니다. 왜? 아, 내가 하나 고생해서 남이 쉬면 되잖아. 얼마나 좋아.
장교 한 명이 고생하면 부사관 군무원도 쉬면 좋잖아. 한 명만 고생하고 그럼 나 다른 사람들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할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하고 어, 잘들 쉬십시오. 제가 자, 제가 다 확인했습니다 하면서 그게 계급의 그거 아니야? 그것이 장교의 그 위신 아니야? 아, 장교는 우리보다 고생하는 사람, 장교는 우리보다 솔선수범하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믿고 따라야 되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저 사람한테는 리스펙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돼야지. 왜 그걸 부하들 시켜 먹으려고 다 불러다가 아유 진짜 염병들 하고 있다, 염병들 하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이 정말 장교의 이 뭐랄까 이 장교의 위신과 장교의 이 책임감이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아. 벌레 마냥 이, 이 벌레 같은 이 똥중령 똥대령 새끼들이 이 장교들의 이 위신을 다 깎아먹는 것 같아. 본인들이 하면 되지. 이거를 뭐 이거 이 판단이 그렇게 안 되나? 부수과장이랑 대대장 둘이 나와서 확인하면 되겠구만. 아니 주임원사가 확인하던가. 아휴 진짜 답답하다. 자, 그리고 또 추석 명절 예하부대 근무 중인 간부인데요. 올해 추석 연휴 기간 부대 내 단결활동 등의 이유로 간부들이 연휴 내내 출근해야 되는 상황. 간부 자체가 많지도 않은데 당직 근무를 위해 대부분 최소 한 번 이상 출근하는데요. 많게는 두 번까지 근무에 투입하고 있는데요. 간부 출타자 당직 대기 및 편성 등으로 인해서 개인 휴식과 가족과의 시간을 보장받기 어렵고 사실상 연휴의 의미가 퇴색되고 있다. 특히 이번 추석에는 필수적이지 않은 각종 활동까지 연휴 중에 편성되어 간부들의 불필요한 소요와 피로가 누적되어 있다. 이는 군 사기와 복무 만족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아, 군대가 아무리 좋아져봐라. 명절에 다 나와서 일해야 되고 명절에도 일하는 직장이 어딨어 씨부랄. 어? 명절 전에는 부대 안전 진단, 이후에는 진지공사 지원 등으로 이미 바쁜 일정을 보내야 하는데 명절 기간조차 충분히 쉴 수 없는 것이 안타깝다. 군에서 강조하는 명절 휴무 보장 원칙에도 부합되지 않고 간부들의 진정한 휴식과 재충전이 되지 않, 아, 재충전이 가능하도록 불필요한 출근을 최소화하고 명절 기간 간부의 복무 여건을 개선할 수 있도록 제도적인 지침이 필요하다. 야, 초급 간부 뭐 월급 올려주고 뭐 부사관 급수 올려주고 지랄 염병하고 있네. 야, 세상에 어느 직장에서 명절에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아니 물론 간부들이니까 나라를 지키니까 남들 쉴 때 일하는 거 알겠어. 그거에 대한 보상은, 그거에 대한 뭐 합당한 대우가 있어? 공무원들은 그럼 안 쉬어? 그러니까 뭐, 만약에 비상 상황이고 문제가 생기면 당연히 출근하는 거 당연한 건데, 당연히 위수적 이탈하면 안 되고 휴가 안 낸 사람들은 그거 맞는데, 명절만 되면은 막 눈깔 돌아가가지고 안전순찰이니 갑자기 불나지도 않는데 불나는 거 확인하고 애들 뭐 윷놀이니 뭐 제기차기니, 어떤 어머니가 스레드에 그런 거 올렸더라고. 어머니가 그런 말 하시더라고. 우리 아들이 총은 한 번도 안 쐈는데 자기 아들이 포상휴가를 받았대, 제기차기에서. 우리 아들이 제기차기에서 포상휴가 받은 게 기쁘긴 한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대. 어, 그 어머니 애국자야. 어떤 어머니가 스레드에 올렸더라고. 아들이 엄마 나 포상휴가 받아서 뭘로 받았어? 제기차기. 우리 아들이 총은 못 쏘는데 제기차기는 잘한다는 거야. 근데 군인인 아들이 총은 제대로 쏘지도 못하는데 제기차기로 포상휴가 받는 게 맞는가? 라고 어머니가 스레드에 글을 올리셨더라고. 캡처해가지고 아들이랑 카톡, 카톡 나눈 거를.
그거 보면서 야, 부모들이 생각해도 이해, 이 이상이 이해가 안 된다라는 거잖아. 아무튼 환장할 노릇입니다. 진짜. 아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지휘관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군대를 욕하는 건 본인들이 잘못한 거지 뭐 나라가 대우를 안 해주고 뭐 군인들의 인식 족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본인들이 인식을 박살낸 거고 본인들이 군대를 족같은 군대로 만들어 놓고선 뭐 사회적인 인식이 부족하다, 뭐 대우가 부족하다고 이야기하는데 진짜 염병하지 마세요. 진짜 중령, 소령, 중령만 돼도 월급이 대우를 안 해주는 건 아닙니다. 사실 월급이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복릭들 데리고 이지랄 떨어버리는, 어? 그러니까 부사관들이 당연히 군대를 욕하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나올 때 군대를 쓸데없는 군대다, 어, 하는 것도 없고 막 이상한 군대다라고 욕하고 지지를 못 받는 거 아닙니까? 이게 뭐야 도대체. 명절에 나와서 뭐 할 건데? 아, 명절에 본인들은 뭐 할 건데? 답답합니다. 자, 또 그래가지고 어떤 부대에서 또 시월 사일 명절 전에 건봉산 군가가창 경연대회. 야, 이십이 사단 니네 널널하냐? 널널해? 니네 널널한가 보다. 이십이 사단 건봉산 대대 대대급으로 대, 군가가창 경연대회 하게. 너네 너, 야, 도대체 군가가창 경연대회가 군 기강 확립이랑 도대체 무슨 그거야? 아, 좀 물어봅시다. 아니 왜 이렇게 집착하는 거야? 이 군가가창 경연대회 집착하는 이유가 뭐야? 건봉산 대대장님, 이 집착하는 이유가 뭐예요? 나 좀 물어보고 싶어, 형님. 이 군가가창 경연대회에 집착하는 이유가 뭐야? 이렇게 좁아터진 이 공간에서 저 애들 다 태극기 구해와가지고 중대별로 막 이렇게 쇼잉하고 저렇게 애들 군가 연습시키고 나, 남아가지고 차라리 저 시간에 애들이 참 영어 공부하고, 나는 그래 자격증 딴다거나 영어 토익 점수를 잘 받아가지고 자격증 딴 애들한테는 내가 포상휴가 뭐 성과제 외박 하루씩 준다거나 그런 애들한테 뭐 자기개발 포상을 한다거나 혹은 사격을 특급전사를 맡는다는 애들한테 뭐 한다거나 뭐 턱걸이를 뭐 잘해가지고 몸이 좋아졌다 그런 친구들한테 포상을 한다거나 그럼 내가 그나마 이해를 해. 근데 도대체 군가가창 경연대회는 도대체 뭔 상관이에요? 이게, 이게 도대체 이해가 뭐야? 아, 군가가창 경연대회 하면 다치는 것도 없고 뭔가 열심히 한 것 같아서 저걸 좋아한다고? 도대체 이거 하는 이유가 뭐야? 물어나 봅시다. 물어나 봅시다. 이게 전투력이 세지는 거랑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도대체 이거 하는 이유가 뭐야? 아니 차라리 뭐 매트릭스를 해가지고 뭐 귀순자 매트릭스를 해가지고 분대별로 상황별 해가지고 여-, 대대장이 뭐야 비상상황 불시, 불시의 상황 같은 거 줘가지고 잘 훈련하고 잘 팀플이 맞는 소대원들한테 포상을 준다던가 뭐 그런 거 있으면 내가 박수를 치겠어. 소대장이 일치단결해가지고 초소에서 인원들을 막 출동시키고 뭐 복귀하고 뭐 브리핑하고 그런 거 물어봐가지고 잘하는 친구들한테 포상하면 내가 이해를 하겠어. 그런 전투지휘 훈련을 한다던가 그런 것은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도대체 이게 어떤 게 얻어지는 거야 이게? 그래 차라리 골든벨을 해. 정훈 골든벨. 육이오 전쟁은 언제 휴전했는가. 차라리 그런 거 했으면 내가 그나마 이해를 해. 정훈, 정훈 골든벨을 하던가. 근데 도대체 이거 하는 이유는 뭐야? 통제가 쉽고 사고가 안 난다고? 그러니까 진짜 이 버러지 같은 게 이런 거를 난 도대체 왜 하는지 모르겠어. 이게 좋아? 이게 뭐가 돼? 참. 이십일 사단 ice bucket challenge 했다고? 진짜 미친놈들이라니까. 미친 이상한 놈들이야. 아니 뭐 이렇게 또 애들 막 뮤지컬 만들어 오고 막 노래 부르고 막 정신 차려!
따단 하면서 막 정신 차려! 하면서 막 전우여 전우여 피로 맺은 전우 맞나 이거? 얼굴은 다르지만 정신 차려! 김일병 정신 차려! 하면서 막 연병 막 뮤지컬 만들고 막 지랄 연병하고. 아유 씨발. 오늘 건봉산 대대에서는 전장병 단결력과 사기를 고취하기 위한 군가가창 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총 십삼 개 팀이 참가했고요. 경연을 넘어 뮤지컬과 상황극을 <laughs> 결합한 참신한 부대 구성, 무대 구성으로 장병들의 군가의 의미와 그 효과를 몸소 체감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다. 하, 특히 대대장님께서는 많은 장병들이 모르고 있던 양양가를 직접 부르시며, 양양가? 양양가가 도대체 대장이 또 약간 대대장이 그거 쇼미더머니 나가려나? 양양가를 부르셨어? 양양가가 도대체 뭔데? 드러나 봅시다. 어, 양양가? 아, 양양가 애국보수 노래야? 어, 뭐야 이거? 국뽕이 차오르는데? 아, 이거 우파 집합에서 <laughs> 나온 노래라고? 아, 근데 뭐 그런 거는 아, 윤영개인 집에서 자주 나온다고? 아, 뭐 그래, 뭐 잘못된 건 아니지. 양양가 군가니까. 아, 그러네. 약간 광화문 혁명. 아, 이게 구전 충정가구나. 아, 여기 있네. 아, 그러네. <laughs> 아, 노래 좋은데? 아, 근데 이 노래가, 아, 이 노래가 노래는 좋은데 이게 아니지. 그렇게 그 그건 좀 오반 것 같아요. 네, 그건 좀 오반 것 같고 이게 약간 우파 집합에서 쓰이는 거구나. 애국의 노래구나. 이게 군가야? 양양가가 군가야? 양양가가 군가는 아닌 것 같은데. 아, 대학 제군구 대학 제국군의 군가래요. 아, 충정가, 나라사랑 태극기. 아, 우리 국군이 부른 군가, 옛날 군가, 옛날 군가라군요. 아, 이게 구, 이게 구, 이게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군가래요. 옛날에. 아, 근데 군가가 아니, 뭐 군가는 맞네요. 근데 또 대, 대대장님 약간 그런 쪽인가 봅니다. 약간 애국 보수, 어, 애국 보수 노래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뭐 멸공에 뿌리고 잘못된 건 아니니까, 어, 그죠? 자, 그런데 봅시다. 어, 내용 봅시다. 자, 흔히 부르는 군가 이외에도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훌륭한 군가들이 많다는 점을 강조하셨다. 멋진 사나이를 개세한 멋진 건봉산, 멋진 건봉산 군가 시작. 하나, 둘, 셋, 넷. 멋있는 건봉산 많고 많지만. 야, 건봉산 라이즈 니나 뭔지 알아? 그 건봉 그 건봉산 건봉산 라이즈 알아요? 건봉산에 동상이 있어. 건봉산 라이즈라고. 이거 알아?
남재준이 대선 때 자주 부르던 노래여서 우파들 그걸로 질질 끌고 옴.
아, 그래요? 이거 이거 알아? 건봉산 라이즈 알아? 이거 건봉산에 있는 그 동상이거든요. 제가 건봉산 라이즈라고. 이게 건봉산에 있는 동상입니다. 건봉산 라이즈. 건봉산 대대도 이거 알, 알걸? 어, 라이즈가 이 라이즈예요. 건봉산 라이즈 몰라 이거? 나 옛날 이십이 사단 공사감독할 때 여기 앞에서 차 대고 그랬었는데. 아무튼 건봉산 라이즈 잠깐 봤고요. 자, 아휴, 추석 연휴의 즐거운 분위기를 하나의 마음으로 마무리했다. 포병대가 우승했고요. 파견 형식으로 임무 수행하면서 건봉산 대대와 잘 어울리고 항상 좋은 성과를 보여줬는데 군가가창 경연대회를 통해서 웃음을 거머쥐었다. 앞으로도 이어질 계획이다. 승리에 익숙한 부대, 지속 가능한 작전태세 유지. 야, 도대체 거, 야, 군가랑 승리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야? 어?
아니 그냥 아니 도대체 이게 도대체 뭐가, 아, 자 K 씨발 K-팝 디엔에이 진짜 씨. 아니 도대체 이게 도대체 뭔데? 아 차라리 나 차라리 뭐 니네 지오피 있는 친구들한테 니네가 적 발견하거나 북한군을 마주쳤을 때 어떻게 조치해야 되는가 그런 거를 뭐 필드에서 다 세워놓고 북한군 복장한 다음에 북한군 만났을 때 어떻게 조치해야 되는가 그런 걸 하면서 브리핑하고 어떻게 준비했는가 잘했는가 초초종한테 이야기 듣고 그렇게 한 다음에 뭐 포상휴가 주는 거 상장 주고 그게 낫지 않아? 참 뭐, 모르겠다. 나는 도대체 이런 걸 왜 하는지 미쳐버리겠다. 미쳐버려 미쳐버려. 이런 거 다 캡처해서 보내줍니다. 이제 현역 간부들이 다 보고 있어요. 아 도대체 저 군관경인데 도대체 뭔데 저 지랄인 거야 자꾸. 아이 씨발 미쳐버리겠네. 기능 고장 제대로 처치도 못한다고? 그래. 아니 근데 이해가 안 돼. 차라리 저 시간에 총기 분해, 분해결합 시합을 시키든가 소대별로 딱 세워놓고 총기 분해결합 차라리 그런 걸 한번 하지 그랬어. 아니 군장 싸고 군장 매는 거 하던가. 준비 시작하고 총기 분해 결합이랑 군장 딱 메고 하는 거 시간 재고 한다던가 뭐 그런 경연대회를 했으면 내가 그나마 이해를 하겠어. 아니면 총기 제원에 대해서 외우게 한다던가 뭐 브리핑하고 아니면은 연구 강의처럼 해가지고 소대별로 나와가지고 소대 전술에 대한 뭐 연구 강의를 한다던가 소대 대표 병사가 나와서 아니면은 소대장이 브리핑하면서 병사들이 막 설명해 준다던가 아, 그런 식으로 뭔가 진짜 배움이 있고 뭔가 군인으로서 얻어지는 게 있고 내가 전문가적인 느낌이 드는 거를 내가 경연대회를 했으면 그, 내가 당연히 칭찬하죠. 근데 군가가창 경연대회 저건 진짜 아니잖아. 만약에 나라면 만약에 포병대면은 포병대 인원들이 뭐 판때기 같은 거 만들어 와서 우리 재원이 뭐고 우리 포병대 임무가 뭐고 편제는 어떻게 되어 있고 여러분들 어떻게 지원할 거고 그런 걸 병사들 모두가 브리핑을 짝 주, 브리핑을 쫙 준비해가지고 어? 딱 자기 파트별로 나눠가지고 브리핑을 하는 거지. 단체 발표하듯이. 그런 게 더 멋지지 않아? 그러면 여기 참여한 병사들도 아 포병대가 저런 임무를 하는구나, 아 저런 걸 하는구나 서로 이해도 하고 연구강의도 하면서 그 연구강의 제일 잘하는 친구들한테 포상휴가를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지금 대대장들이 본인들 군생활 때 저런 거밖에 안 해봐가지고 모른다고? 진짜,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이거 씨, 아니 우리 군대가 정말 올바르게 되고 정말 잘 싸워 이기는 군을 만들기 위해서 뭘 해야 될지가 이 아이디어가 안 떠오르는 건가? 진짜 내가 참모총장이면은 앞으로 이런 거 하는 새끼 다 죽여버릴 거야. 내가 지금 농담이 아니라 규정했어. 총살한다. 군가가창경대를 조작, 조직하는 지휘관은 즉각 총결, 총살한다. 자, 이렇게 해야 돼. 자, 추석 특집으로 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우리 부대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추석 특집 댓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당 토당인데 월요일에 전통놀이 심판 보라고 출근하라네요. 어, 목요일 토요일 당직인데 월요일에 전통놀이까지. 어, 정말 환장할 어, 노릇이죠. 어, 연휴를 내내 근무 쓰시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고생이 많으십니다. 그건 좀 심판은 병사들끼리 보면 되는데 아니죠. 심판은 병사들끼리 보는 게 아니라 아예 그런 걸 안 해야죠. 왜 심판 다치면 누가 책임질 건데? 만약에 애들 축구하다 다치면 누가 책임질 건데? 누가 누가 불러줄 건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간부 출근시킬 바에 그나마 절충안으로 당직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야기해본 건데 아님 말고 뭐지 이거? 아무튼 당직사관이 심판 봐도 되죠. 이것이 K군대의 맛이다. 짬 낮아서 출근당할 것 같다. 님 우승이다. 당직도 아닌데 심판 보러 출근해야 된다. 당연하죠. 자, 그 다음에 합동 차례 현수막 설치 철거. 이건 뭐 당연한 거고. 식중독 예방 또 나왔죠. 간부들이 막 좋아요 눌렀네요. 또 식중독 예방 빡싸가지고.
자, 이작사 쪽에 집단 식중독 걸려가지고 군수관계관 출근해서 위생점검 시키다 출근했다. 애초에 이작사랑 급양대랑 관련이 없는데 무슨 상관이냐. 아, 그렇죠. 나중에 짜장면 먹다가 뭐야 식중독 걸리면 전 간부 짜장면 금지할 군대입니다. 자, 명절날 출근해서 부모님들에게 충성 일중대장입니다. 명절을 맞이해서 용사들과 전부치기, 구기 종목 등등 활동했습니다. 명절기간 직접 보지 못하겠지만 우리 용사들 사진으로나마 힘내시기 바랍니다. 명절 잘 보내십시오라고 사진 찍어서 올리기. 자, 지휘관 심심하니까 출근해서 풋살한 다음에 식당 예약해서 같이 밥 먹기. 구기 종목 심판 보기. 다 쉬는 날에 출근해서 병사들 면담 및 관찰일지 연통 기입하고 명령하는 것. 어, 명절 때 소대 외박시켜서 간부들하고 밥 먹고 피씨방 가게끔 지시해서 쉬고 싶은 날 명, 쉬고 싶은 명절날 사비 털어가지고 하는 거. 간부인 안 사줄 수도 없고. 참모들 불러내서 등산 가자고 하는 지휘관. 자, 이거는 쇼츠로 만들겠습니다. 명절 K군대 장교특 해가지고 만들어야겠네. 쇼츠 대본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훌륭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추석 때 이상한 거 시키는 부대가 아직도 있냐? 당연하죠. 당연합니다. 당연히 있죠. 그냥 놔둔 게 최고인데. 이러면서 전부 치는 거야. 아예 전부 치는 것쯤이야 뭐. 차례상 차리는 거야 뭐. 당연하죠. 이거 뭐야? 부모님께 효자 편지 쓰기. 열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 두 장 분량 채워야 함. 물론 우편은 소대장이 준비. 씨발 기발한데 이거? 아, 야 진짜 야 중고등학교도 안 하는 걸 그지? 진짜 멋지다 멋져. 씨. 부모님께 효도 편지 쓰기. 야 대대장이나 쓰라 그래. 니나 써! 씨! 어? 대대장님 부모님 돌아가셨다고? 그러면 씨 써가지고 그러면 무덤 앞에 갖다 놔 이씨. 지도 안 쓸 거면서 씨. 아니 지, 지 새끼한테도 편지 안 받아본 주제에 무슨 남의 새끼들한테 편지 써 지랄이야. 아 맞잖아. 어, 지 자식한테도 편지 못 받는 주제에 왜 남의 새끼한테 편지 쓰라고 지랄이야. 부모가 없으면 장례식장에 갖다 놔야지. 아 이거를 그냥 전화 한 통씩 하라고 하고 이 시간에 핸드폰 주고 야 이 시간에 무조건 부모님하고 통화해라. 핸드폰 주면 되지. 너희들 명절인데 꼭 부모님한테 통, 통화를 꼭 해라. 그 한마디면 되지. 뭐 이거를 편지 쓰게끔 지랄 염병을 해. 아 염병하고 있네 진짜 씨. 아유 진짜 씨. 중대 풋살 심판 보러 출근. 뭐 이거는 뭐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 자, 남편 남편 죽어도 못 보는, 아 남편은 명절에 죽어도 못 본다고요? <laughs> 남편은 죽어도 못 보는 K군대. 연대장 대대장 동석 실사 뭐 이 정도쯤이야. 티비 있으면서 당직 간의 순찰도 꼭 씨씨티비가 찍히는 곳에 돌게끔 되어 있다. 상황병 당직 실장, 당직 당직 반장, 당직 사관, 당직 부관 씨씨티비 참 많이도 있다. 와 이거 어느 부대야? 이렇게 당직 근무요원이 많아요? 종교 <laughs> 상관없이. 야 이거 나한테 보내줘. 메일 줘. 종교 상관없이 무조건 큰절을 하는 강원도 모사단? 이거 어디야? 이거 크리스찬들이 기겁하는데? 대박인데? 이거 크리스찬들이 기겁할 텐데? 매번 식중독 발생했다면서 당직사관이 삼십 분 먼저 식사하고 이상님은 보고하기. 아 이번 추석 때 아 당직사관이 먼저 먹고, 그럼 당직사관이 식중독, 식중독 걸리면 누가 책임져 주는 거야? 당직사관이 식중독 걸리면 누가 책임져 주는 거냐고? 이러니까 씨 군인을 지원 안 하는 거야. 초호개선이 월급이 진짜 연병이 아니라. 야, 윷놀이 딱지치기 보물찾기. <laughs> 개천절엔 간첩 살모 이병에서 괜히 시비 걸고 시비 걸기. 아 딱지치기 요즘 보물찾기도 한다고? 씨 아주 케이팝 디엔에이 넘쳐나네 진짜. 씨. 야, 보물찾기도 해? 어린이집이네 진짜. 현명하고 어진 대대장님은 그런 거 안 한다. 이야 당직 근무자의 출근 금지. 오 이거 어느 대대장이야? 이게 당연한 거거든요.
옛날에 우리 근무할 때도 우리 대대장님이 주말에 출근하는 거 엄청 뭐라 했어요. 쉬라고. 왜 출근하냐고. 우리 대장님은 간부도 휴가 안 가면 혼냈어요. 무조건 한 달에 한 번 휴가 가라고. 아, 연대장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 어, 요즘엔 그랬다가 마편이다. 자, 빨간 날 내내 체육대회, 마지막 쉬는 날 오후에만 자유시간이다. <laughs> 그냥 눈치 족가고 휴가 받았다. 좋습니다. 아, 대대장이 병, 명절에 다 모아놓고 자기 아들이 어, 얼마 전에 야동 봤다고 그래가지고 얼굴이 빨개졌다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개인정비 하나 없이. 뭐야, 아, 천사병 감사합니다. 정상 일과와 다를 것이 없는 명절 행사. 연휴에 다른 여단 식중독 터졌다고 생활관 안에 있는 모든 취식물 폐기, 생활관 소독, 아, 냉장고 소독, 아, 냉장고 못 쓰도록 다른 곳에 옮겨놓다, 옮겨놓고. 아니 씨, 아, 씨, 미친놈들이야, 미친놈들. 군대식 일처리다. 연휴에 애들 게임하는 거 통제하라고 <laughs> 휴일에 초과근무 찍고 들어가 통제했더니 몇 달 뒤에 사단 인사참모부가 이때 출근하고 초과근무 찍은 이유가 무엇인지 진술할 거 메모를, 메모면 그러려니 할 수 있는데 당사자들만 볼 수 있게 메모를 박아서 치고, 메모를 받은 사람이 초과근무 수당 더 처먹은 죄인 프레임이 씌워졌다. 메모를 받은 모, 모 원사님이 도대체 뭘 진술하라는 겁니까? 라고 남기셨다고 합니다. 연휴 때, 아니 연휴 때 애들 게임하면 안 돼? 연휴 때 애들 게임하면 안 돼? 핸드폰으로 게임하면 안 돼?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없던 주둔지 순찰 생겼다. 운동 심판 순번 돌려가며 편성했다. 주둔지 순찰 따로, 운동 심판 따로. 유독 명절에 지휘관은 제사 한번 제사 한 번 때 얼굴 잠깐 비추고 지네 집에 가서 처 쉰다. 아, 아무튼 자, 운전병인데 추석 한가위 현수막 달고 장내 운전하기. 아, 뭐야 이거는? 헐. 말하고 싶은데 참는 중. 말하세요. 두 시간 단위 안전순찰로 연휴 기간 전간부 두 시간은 무조건 강제로 나오기. 와, 이거 저한테 제보해달라고 내가 썼는데 메일로 부탁드린다고. 너무했다 이거는. 자, 명절 때 군, 강당에서 차례 준비했는데 전날 당일 점심까지 간부들 죽어난다.
요즘은 부사관 진급은 잘 되나요? 조카가 열아홉 살인데 부사관을 가고 싶다길래 과거에 제가 부사관 가려는 시절 이천십 년이었는데 그때는 진급 장기 안 돼서 하사 오 년하고 전역했네요.
요즘은 잘 됩니다. 요즘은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사람이 없어가지고 진급이나 장기가 옛날처럼 어렵진 않아요. 괜찮아요. 지원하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자, 좋고요. 오케이. 뭐 메일로 딱히 온 게 없어서 없어가지고 아, 아무튼 이런 일들이 있었고요. 그럼 뒤에도 또 있었는데 뭔가 내가 할 게 있었는데 잠깐 그거 어디였어? 어, 잠깐만. 아, 이것도 있습니다. 이번 명절에 대대장님 지시사항이에요. 연휴가 짧지 않습니다. 하루가 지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병사들이 다쳐서 진료 외출 사유로 당직사령실에서 연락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관련하여 대대에서 비상대기 명단을 유지하고 있다. 그 간부들이 비상간부가 있어서 병사들이 병원 가고 싶다 그러면 그 간부가 인솔해서 갔다 오래. 그러니까 차는 지원되냐? 어, 그런 거 없고 본인들이 그냥 대기하는 간부가 있어. 그러면 병사가 저 병원 가고 싶어요 그러면은 그 연휴 기간 동안 그 간부가 출근해가지고 그 애를 데리고 병원에 가야 돼. 근데 추석 명절에 열리는 병원이 있어요? 그 정도로 아프면 응급수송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명절에 그 정도로 아파서 병원 갈 정도면 응급실밖에 없는데 그 정도면 일일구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앰뷸런스 타야 되는 거 아니야? 명절에 병원 연대가 있어? 그러니까 명, 아, 빨간 날에 지가 급하게 병원을 갈 정도면 응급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저거를 간부들이 대기해서 가라고? 이게 도대체 무슨 개똥소리야 씨발. <laughs> 진짜. 아, 실제입니다 실제. 아니 대기하는 간부들이 명, 그 연휴 기간 동안 뭐 병사가 아프다 그러면 병원을 데리고 가래. 아니 연휴 기간 동안 연 병원이 있냐고. 응급실에 가야 되면 일일구 타야지. 참, 개판이야 개판. 그러니까 뭐는 해야겠고 뭐 사고 나면 책임은 지기 싫고 저지랄 떠는 겁니다. 아, 미쳐버리죠.